안녕하세요. 타로 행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쥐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네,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 많이 힘들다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너무 감정에만 치우치지 말고 자신의 소신대로 차분히 처리하다 보면 일이 잘 진행된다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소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답답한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행동을 옮기기에는 지금 생각이 많이 필요하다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그 생각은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너무 죄책감을 가지지 마시고 어, 당신의 생각대로 진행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잘 선택하셔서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완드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성실하게 모든 일을 잘 처리해 왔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 목표를 가기 위해서는 지금 많이 두렵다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자신감을 가지라는 카드가 나왔으니 용기를 내서 한번 시도해 보세요. 결과는 좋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토끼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컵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여러 가지 감정 소모로 인해서 지금 많이 무기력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서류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감정에만 소모하다 보면 아, 결론을 찾을 수 없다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과정을 한번 잘 살펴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잘, 어, 판단하여 좋은 결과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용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 상황이 지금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강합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다 보면 그 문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운을 내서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한번 삶을 향해 도전해 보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뱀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네, 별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별은 희망과, 어, 방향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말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탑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탑카드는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잘 진행해왔고 결과도 좋았습니다. 이번에 생기는 문제는 자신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 문제는 자신이 해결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자신과 잘 타협해서 좋은 해결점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도 어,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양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완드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어떠한 문제가 생겼지만 그 문제를 너무 경솔하게 성급하게 하는 경향이 있다는 카드입니다. 그 문제로 인해서 상처가 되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자입니다. 어떤 문제가 잘못됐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그 문제를 잘 파악해서 잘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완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당신은 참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행동으로 직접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좋은 해답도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떠한 변화가 생기지만 그 변화도 잘 해결할 수 있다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닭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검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부정적인 생각으로 지금 많이 자포자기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문제가 잘못되어 있는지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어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서 좋은 해결점을 찾아야 됩니다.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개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펜타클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당신은 지금 여유가 있고 어, 지금 행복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물질적인 문제로서 해결되지 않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의 짐이 지금 생긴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의 짐을 풀려면 어떤 문제가 잘못됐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면의 문제를 잘 파악해서 잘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 보겠습니다. 펜타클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당신은 성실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에 매진한 나머지 어, 주변 상황이 잘 파악되지 않는다는 카드도 나왔습니다.
주변 사람과 어, 잘 어울려서 지내려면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잘 상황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점이 문제점이 있는지 잘 파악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어, 뒤늦게 깨달으면 그것은 너무 늦습니다. 너무 과거에 집착해서 일에 매진하다 보면 현재 상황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현재를 잘 사시길 바랍니다.